초등학교 첫 등교를 앞둔 딸아이가 전날 밤 아내에게 내가 잘할 수 있을까? 라는 이야기를 했다는 것을 전해 들었습니다. 많이 걱정이 되었나 봅니다. 그래서 다음날 아침 학교로 출발하기 전 꼭 껴안아주며 기도해 주었습니다. 아이의 평소보다 큰 아멘으로 마친 기도는 아이와 부모 모두의 마음을 녹여주었습니다. 아이가 커갈수록 대신 해줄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아이도 두렵고 부모도 걱정이 되는 빈도가 많아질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번 일을 통해 기도를 통한 능력을 묵상해 보았습니다. 지금 십 초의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? 걱정 가운데 결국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지 묵상해 봅시다. 그리고 지금 어려움이 있다면 잠시라도 하나님께 먼저 기도해 봅시다. 그리스도인들은 수지맞았습니다. 세상 사람들과 달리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하면 되기 때문입니다.